안녕하세요. 베네피아 다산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하이체어를 알아볼 건데요. 양대 산맥이라고 하는 트립트랩, 지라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제품은 굉장히 다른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사용하는 방법도 조금씩 다른데요. 엄마들이 많이 궁금해하세요. 어떤 게 더 좋아요? 디자인의 특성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호불호가 있어요. 나는 이 디자인이 좋다, 아니면 난 이게 좋다. 그리고 무게감도 좀 달라요. 하나씩 볼 건데요. 먼저 의자만, 알맹이만 한번 볼 거예요. 알맹이만. 이쪽에 있는 게 스토케고 트립트랩, 이쪽에 있는 게 부가부, 지라프입니다. 지라프. 가장 큰 차이점은 트립트랩은 고정형이죠. 고정형. 의자나 발받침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한번 시켜 놓으면 흔들림도 적고 움직임이 적기 때문에 견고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라프 같은 경우에는 버튼 하나만 눌러도 의자가 내려가, 발받침이 쉽게 내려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사용하는 거는 이게 편하고 무게감은 또 스토케가 편하다, 또 견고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내가 직접 와 보셔서 앉아보고 아이를 태워보고 하면서 비교를 해보시고 선택하시면 좋고요. 디자인도 지라프 같은 경우는 레그선이 되게 얇고 곡선으로 예쁘게 빠져 있어요. 생각보다 많이 좀 가벼운 편이고요. 우드와 플라스틱이 조합이 돼 있어서 무게감이 좀 덜하지만 디자인은 되게 빼어나다, 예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등받이도 일체형으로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앉으면 좀 편하다, 이런 느낌이고요. 스토케 같은 경우는 뭐 올드 베스트죠. 없어서 못 나가는 상품인데요. 좀 넓은 의자가 좀 안정적이다, 좌우가 좀 넓다, 이런 장점이고요. 발받침도 넓어요. 더 많이 뺄 수도 있고 아이가 계단처럼 밟고 올라갈 수도 있다. 아빠가 앉아도 충분히 버틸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번갈아 가면서 앉아보도록 할 거예요. 구독, 알림, 좋아요. 어우, 좋은데요. 거의 뭐 송쌤이 앉으니까 딱이에요. 너무 편해요. 마치 공공장소에 있는 의자 같은 그런 느낌. 다소 딱딱한 부분이 있게 느껴져요. 그렇지만 아이들은 엉덩이에 살이 많고 또 기저귀를 차고 보통 6개월, 5개월, 6개월부터 이유식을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하이체어 의자에 앉기 시작하면 아이가 기저귀를 아직 못 떼죠. 그러니까 충분히 쿠션도 있고요. 두 제품 모두 시트에 깔 수 있게끔 시트 쿠션을 판매를 하고 있으니 원하는 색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지라프에 한번 앉아볼까요? 좋아요. 지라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토케에 비해서 의자의 폭은 좁긴 하지만 등받이가 잘 돼 있어서 등을 기대면 좀 편하다, 높낮이가 쉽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송쌤이 앉았을 때 되게 둘 다 견고해요. 뭐 약하거나 그런 거 없고, 제가 앉았을 때 그러는데 우리 아이들이 앉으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견고하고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제품은 사용하실 때 높낮이를 변경하실 때 지라프는 쉽게 변경이 되지만 스토케는 쉽게 안 됩니다. 그렇지만 어렵지도 않아요. 오른쪽에 5개, 왼쪽에 5개 이렇게 나사가 있는데 손쉽게 몇 바퀴만 헐겁게 푸시면 쉽게 의자나 발받침을 뺐다 낄 수가 있어요. 그 절차 한 번만 거치면 되고요. 그럼 다시 견고하게 조이면 전혀 흔들림 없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이가 사용하면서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아이가 하루에도 키가 컸다가 작아졌다 컸다 작아졌다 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높낮이를 변경할 필요는 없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바짝 의자에 앉거나 테이블에 앉았을 때 시트를 바짝 당길 수도 있고 밀 수도 있고, 그런 면에서는 이게 낫다라고 볼 수도 있죠. 선택은 고객님이 하시는 거죠. 구독, 알림, 좋아요. 측면에서 앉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라프인데요. 이렇게 앉아있죠? 자, 이렇게 됩니다. 등받이 충분히 이렇게 기대서 볼 수가 있겠죠? 스토케입니다. 트립트랩, 좋아요. 편히 앉을 수 있겠죠? 이렇게 송쌤이 두 제품을 모두 앉아봤는데요. 제품의 의자 무게는 지라프는 약 한 5kg 정도 되고요. 스토케는 약 7kg 정도 됩니다. 최대 하중은 지라프는 약 100kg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스토케 트립트랩은 약 136kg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송쌤보다 훨씬 무거운 아빠들도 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베이비 세트와 트레이까지 풀세트로 포함해서 세팅을 해봤습니다. 하이체어는 기본적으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부터 시작하는 이유식 시기에 맞춰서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3개월, 2개월은 왜 쓰면 안 되나요? 아이들이 척추를 아직 가눌 수 있는 힘이 없을 시기예요. 의자에 앉을 수도 없고 유모차를 태우고 밖으로 나가더라도 앉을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유식을 시작하는데 그때 맞춰가지고 하이체어를 쓰시면 됩니다. 근데 두 제품 모두 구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고 쉬울 때도 있는데 제품이 있을 때 미리미리 준비해서 아이에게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트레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립트랩 위에는 상판 트레이죠. 트레이가 견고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밑에서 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 쉽게 빠지고요. 이 세 곳이 견고하게 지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부러지는 일은 없습니다. 장착 소리가 쉽게 들리죠? 이번에는 지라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레버같이 버튼이 있습니다. 레버를 잡아 올리시면 쉽게 빠집니다. 특징은 지라프는 앞쪽으로 약간 긴 반면에 트립트랩은 좌우가 약간 넓고 길이는 짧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둘 다 뭐 사용하시는 데는 특히 어렵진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바닥에 이렇게 좀 더 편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양쪽을 눌러주신 다음에 내리면 체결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쉽게 빠지지가 않겠죠. 이렇게 보시면 트립트랩은 폭이 넓은 반면에 지라프는 앞뒤로 약간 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트와 안전벨트 하네스, 등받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토케인데요. 스토케는 견고한 시트가 특징이겠죠. 역시 의자뿐만 아니라 시트도 되게 견고하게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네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네스는 좌우에서 뽑아서 쉽게 탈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밑에서 베이비 시트를 뽑을 수가 있는데요. 베이비 시트가 나무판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아주 편하게 빠지진 않아요. 좀 견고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깊게 눌러주시고 올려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빠지기 어렵지만 자주 하다 보면 쉬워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부위를 눌러서 빼시면 되고요. 좌우에 등받이 사이에다가 걸쳐서 꽂으시면 체결 소리가 들립니다. 한번 해볼게요. 들리죠? 이렇게 체결을 합니다. 등받이를 볼 건데요. 위에서 아래로 그냥 꽂아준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꽂아줬는데 등받이가 쉽게 빠지지 않나요? 안 빠져요. 왜냐? 베이비시트 앞에 잡아주고요. 잡아주면서 등받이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트레이가 눌러주기 때문에 절대 일반적으로 빠지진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네스인데요. 이 하네스는 아이 발과 어깨가 다 빠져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뒤쪽에 고리를 통해 가지고 견고하게 잡혀 있으니까 하네스도 안전하게 아이를 잡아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아이들이 베이비시트 안에 들어가 앉아 있으면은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하네스를 안 해도 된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 실제 유튜브 영상들을 보시면 떨어질 뻔한 아이를 잡는 경우를 제가 몇 번을 봤어요. 그래서 엄마가 다른 일을 할 때 혹시라도 아이가 장난감을 줍다가 몸이 무거워서 쏟아 내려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 꼭 필요한 게 하네스입니다. 그래서 하네스는 항상 습관처럼 엄마가 채우시는 게 좋습니다. 지라프 역시 비슷한 유형으로 되어 있어요. 시트와 등받이가 되어 있는데 지라프는 시트 앞쪽과 등받이가 일체형으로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밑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는데 역시 아이가 쉽게 빠지지 않게끔 견고하게 만들다 보니까 좀 많은 힘을 줘서 꾹 눌러야지 빠집니다. 잘 안 되면은 두 손으로라도 꾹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렇게 빼면 바로 빠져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죠. 등받이랑 베이비시트 앞쪽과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다 보시면 되고요. 하네스는 이렇게 버튼만 누르시면 바로 빠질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장착하려면 뒤에 있는 이 턱을 의자 등받이에 걸어 주시고요. 앞에 고리를 아까 뺐던 그 앞쪽으로 내린 다음에 깊게 누르시면 역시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죠? 이 소리가 나면 견고하게 채워진 겁니다.
오늘은 스토케 트립트랩 과 부가부 지라프 하이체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유식을 시작하기 직전이라면 꼭 필요한 하이체어인데요. 베네피아 다산에 오시면 영상에서 보여드리지 않은 꿀팁이 있습니다. 송쌤이 직접 소개해 드릴게요. 고민 많이 하시죠? 직접 오세요. 베네피아 다산에서 직접 태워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베네피아 다산의 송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 부탁드려요.